우리 한때는 늘 함께 있었지. 너 없으면 못 살 것 같을 때도 있었는데. 근데 이젠 널 보내줘야 될 때도 된 것 같은. 미안해, 안마의자야. 잘 가. 근데 너 어디로 어떻게 보내야 되니? 너 갈 데는 있니? 안마의자와의 아름다운 이별을 계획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중고 안마의자 모바일 앱 힐링존을 이용해보세요. 제품 사진과 기본 정보를 입력하면 누구나 쉽게 제품을 등록할 수 있고 약 사십 개의 브랜드에서 출시된 사백여 개의 제품 정보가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어서 제품명을 선택하면 세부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. 또 내 몸에 맞는 안마의자 추천받기, 안마의자 매거진 등 다양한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긋지긋해. 이렇게는 못 살아. 만성 피로에 스트레스에 허리 어깨 통증까지. 제발, 제발 안마 의자 좀 사자. 어? 뭐? 뭐가 그렇게 비싸? 아니, 중고 안마 의자는 없나? 중고 안마 의자 어디서 알아보지? 중고 안마 의자만 딱 모아서 볼 수 있는 그런 앱 없나? 안마 의자와의 산뜻한 만남을 계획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중고 안마의자 모바일 앱 힐링존을 이용해보세요. 다양한 브랜드의 중고 안마의자를 비교해 볼 수 있고 운송 거리에 따라 운송료를 예측하는 기능이 있어 제품의 예상 배송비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힐링존 드라이버 앱과의 연동을 통해 안마의자 배송 전문 기사가 자동으로 추천되어서 조건에 맞는 배송기사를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중고 안마의자 등록부터 판매까지 스마트하게 이제 힐링존 앱을 통해 쉽고 편리하게 거래를 시작해보세요. 힐링존 앱은 구글 스토어와 앱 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다운받으러 고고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